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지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그 호텔 타스마 야경 보다가 친해진 인도 남자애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걔랑 밥 먹기로 했습니다. 4시쯤에 만나기로 해서 그 전에 전니세만 2억인 아파트, 그 안틸라, 거기 가려고 합니다. 그 전에 너무 배고파갖고, 뭐좀 먹어야겠어. Hi, can I get a one mango? Yeah. Yeah. 음! 나있어 음! 미친 놈이네 이거 거어맛있 되겠다 와 너무 달맛다 먹었으니까 한번 또 다른 걸먹어봐야겠다뭐 먹지? 있어 아, 맛있어! 예, 예. 지금 시간이 11시인데 닫은 곳이 많네요. 여기 문바이는 밤의 도시라서 그런가 늦게 문을 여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뭔데 이렇게 줄이 되어 있어? <목소리> 먹어봐? <목소리> 튀김빵에뭐소어 찍어 먹는 거데 맛있네. i t 두 m 라 맨두? o 두 l 라이 e 이 d o a l 두 i 라 s 두 a 라 e 두 e 라와라 a 그런거래 n d o m e n d 여기가 a b 니까 맛있다. 아, 어, 근데 너무 맛있는데 짜. 인도 음식들 대부분 짠가? 어제도 짰고. 땀에 많이 흘리니까 염분이 필요해서 그런가 보다. 안티를 한번 가기 전에 여기 문바이의 제일 큰 쇼핑몰이 있대요. 거기, 팔라디움 몰이라고, 거, 기를 먼저 갔다가, 안티라를 가볼게요. 팔라디움 몰. 200? No. No. 130. 130에 깎았습니다. 아. 우버도한 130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깎았어요. 어, 엄청 크네요. 사실, 여기로 온 이유는, 아, 배가 아프더라고. 근데 화장실 가고 싶은데, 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일단은, 생각나는 게, 여기 그 쇼핑몰 밖에 없어서 왔음 그냥, 지금 이런 거 구경할 게, 아, 배 아프다. 화장실 언니 화장실. 광명 찾았습니다. 아 시원하네. 뭐가 좀 이제서야 눈에 들어오네. 한번 돌아다녀볼까? 여기는 뭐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는. 아별 다를 거없네 진짜 거대한 쇼핑몰이네. 아, 너무 피곤한데? 안찔러 네, 네. 아, 가지 말까? 좀 쉬고 나와서 지금 만나기로 한 h 수에 가고 있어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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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i h s hi, h o t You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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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i hi, 안녕. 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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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re you saying? Annyeong uh, yeah. Okay <laughs> <laughs> I'm sorry, I didn't ask your age Ah, guess my yeah. age 25 Oh! Right Right. right? Yeah, right yeah, I'm 26 yeah. oh. Do I look 25? Um, not, but uh, like uh, You work you travel a lot so I must say tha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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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nger or uh, like twenty twenty-one is not that much of uh, uh, convenient to travel to travel alone. Do you also work in logistics right? Yeah, uh, yeah. But uh, I was like supervising that. You're a supervisor? Yeah. Oh <laughs> cool. Yeah. I'm not too in there. Wow, I just like he worked at Amazon. <laughs> Supervisor for team leaders. Okay. I guess Korea, Korean language is hard to understand. <laughs> Can I ask for your pay? Yes, like for, in Indian currency it's around uh, for, uh, 46,000 to 50, 50, 50 000 per month. n e 일 I just wonder you get paid on l o t h n another e Yeah, more n e like 여기, <laughs> 여기 그 아마존 슈퍼바이저인데 한달 받는 돈이 한국 돈으 80만 원 정도밖에 안 돼. 그래서 좀 충격받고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받냐니까 그럼 손이라네요. You don't know about local friends of m u m a i 예, 알죠. 이번에 travel? w h e c a u s e you can after this. 예예. Yeah, so yeah. no, after. You pay? Why? Yeah, it's like a guest to me, like guest to India, yeah. so. I don't want to pay you. <laughs> 이 친구가 밥타줬습니다 When you come to Korea, let me know. <laughs> 밥다 먹고 같이 바다 보러 가고 있지. 그 로컬 트레인 탈수 있다고 해서 타고 갑니다. 여기 로컬 트레인은 남자 여자 이거 구분되어 있네요. 20 rupees, 22km. It's very cheap. This is a very cheap place. 따라 i 나 is e 근데 아까 기차에서 같이 이야기 했었는데 같이 있으니까 인도 사람들이 이 친구 보고 인도인 맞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같이 있어서 헷갈렸나봐요. 물반 사람 밤. 아, 이게 진짜 범 타투를 이게 야외에서 한다고? 아, 건좀 문화 충격인데? 아, 너무 더워지좀 먹어야 할것 같아. e r 베리 칼루다? 스토베리 칼루다. 그리고 칼다 칼루다. 너는 칼칼다마도한마 계속 돈을 못 내게 하려고 하는데, 화장실 가는 사이에 제가 샀어요. 어 나, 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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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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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 나, 이거 뭐지? 음. 아이스크림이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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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own you! Normally guess, so I have to wait. h a t s 새벽 5시에 일하니까 너무 피곤해네요. 아침부터 막 움직이고 그래서 그런가? 더 놀고 싶냐고 물어보는데 아 너무 피곤해서 안될것 같아서 그냥 지금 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